옷장 정리도 깔끔하게 이제 정리제품 한번 써보세요. 코랄나인 디오거나이저 서랍장 옷정리용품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 덕분에 옷 정리가 한층 수월해졌다고 하시네요. ABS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압축봉과 함께 사용하니 공간 활용도 완벽합니다. 특히 옷을 한눈에 보이고 꺼내기도 쉬워서 정리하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하셨습니다. 색상도 깔끔한 화이트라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미끄러짐 없이 안정적으로 옷을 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서랍장이 작은 집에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들 하셨고 추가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정리정돈의 기쁨을 느끼고 싶다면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코멧 홈 PVC 옷 정리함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정리함 덕분에 옷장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튼튼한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도 있어 사용 중에 물이 튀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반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내부의 옷들이 한눈에 보이고 손잡이가 있어 꺼내기에도 편리하답니다. 특히 사용하지 않을 때는 지퍼를 열어 납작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각 칸막이가 있어 서로 간의 간섭 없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칸막이가 아래쪽으로 닿지 않아 얇은 옷은 아래로 빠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정리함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성이 높은 제품이라 집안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위즈홈 오슬러 슬라이딩 옷정리 트레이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여러 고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얇은 티셔츠나 가벼운 의류 정리에 특히 좋습니다. 서랍 형태로 되어 있어 옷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찾기도 쉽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가 많아요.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물론 무거운 옷이나 큰 사이즈는 들어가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런 점을 감안하고 사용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공간 활용도 잘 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